임금 협상을 두고 사측과 입장차를 좁히지 못한 아시아나항공 조종사노조가 오는 24일부터 파업에 돌입합니다. 심주연 기자입니다.
14일 아시아나항공 조종사 노조에 따르면 전날까지 이뤄진 4차례 임금 협상이 결렬됨에 따라 노조는 이날부터 2차 쟁의행위에 나서고 24일부터 파업에 나섭니다. 조종사노조 관계자는 한 달 이상 지속된 준법투쟁에도 불구하고 사측과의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해 이러한 결정을 내렸다며 2019년부터 2021년 3년치 임금을 동결하고 2022년 2.5%를 인상하겠다는 회사와 도저히 협상 타결이 불가하다고 판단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여름 성수기 기간 국민들의 불편이 초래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마음이 무겁다며 조합은 회사의 입장이 변화될 수 있도록 최대한 타격을 줄 수 있는 미주와 유럽 여객 화물 노선의 항공기를 세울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항공업은 필수공익 사업장으로 지정돼 파업 시에도 국제선 80%, 제주 노선 70%, 국내선 50% 이상의 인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여름 휴가 시즌을 맞아 이용자가 많아질 국제선의 경우 파업 참여 인력이 20%로 제한돼 대다수 항공편이 운항에 차질은 없겠지만 일부 승객들은 불편을 겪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시아나항공 측은 인수통합을 위한 기업결합 심사가 진행되는 중요한 시점에 노동조합이 교섭 미타결 책임을 회사에만 돌리며 파업을 예고한 것이 안타깝다며 회사는 승객 불편 최소화를 위해 모든 방안을 강구하고 노조와 대화 창구를 유지하며 원만한 교섭 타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매일TV 뉴스 심주연입니다.